최근 MBN 뉴스파이터 프로그램은 내년 3월 미국에서 예정된 젊은 가수 진해성의 투어에 대한 뜨거운 논의를 펼쳤습니다. 이 20분 동안의 방송은 진해성의 뛰어난 재능뿐만 아니라 연예계 거장 양현석의 참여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번 투어는 진해성에게는 새로운 도전이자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이정표로 보입니다. 이제 이 사건의 여러 측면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공식 발표에 따르면 진해성은 미국의 4개 대도시 뉴욕, 로스앤젤레스, 시카고, 샌프란시스코에서 팬들과 만납니다. 이 도시들은 문화적으로나 상업적으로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팬들이 모이는 곳에서 그는의 목소리가 울려 퍼질 것이란 기대감은 벌써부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대중은 열광했고 소셜미디어에서는 팬들이 그는의 미국 투어에 대한 기대와 자부심을 표현하는 글들이 넘쳐났습니다. 많은 이들이 진해성의 열정적인 무대를 직접 볼 수 있는 기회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투어를 향한 찬사와 흥분이 가득한 만큼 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진해성이 미국에서 치열한 음악 시장의 압박을 견딜 수 있을지 걱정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젊은 아티스트가 겪어야 할 정신적, 체력적 부담을 염려하며 성공을 향한 과도한 기대가 진해성에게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MBN 뉴스파이터에서는 이번 투어의 성공 가능성에 대한 깊이 있는 평가가 진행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투어가 단순히 진해성 개인의 경력을 위한 것이 아니라 K-팝 아티스트들이 국제시장으로 확장하는 새로운 트렌드를 형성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들은 음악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이미지, 관객과의 상호작용 등 모든 요소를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 성공의 필수 요소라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미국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는 적절한 곡 선택과 매력적인 이미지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 방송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한국 연예계에서 유명한 인물인 양현석의 참여입니다. 그의 등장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과 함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양현석이 어떻게 진해성과 연관되었는지, 그리고 그의 진짜 의도는 무엇인지에 대한 추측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그의 투자가 진해성에게 큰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고 더 나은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 또 다른 이들은 특정 개인에게 의존하는 것이 오히려 진해성의 예술적 정체성을 잃게 만들 수 있다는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의문은 단지 진해성의 성공을 위한 것일까, 아니면 양현석의 또 다른 전략적 움직임일까에 대한 질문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음악 시장은 치열한 경쟁과 끊임없는 혁신이 필요한 곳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진해성과 같은 젊은 아티스트에게는 더욱 어려운 도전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의 재능과 열정은 이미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동안 보여준 독보적인 무대 매너와 감성 넘치는 노래는 그는가 단순한 신인이 아닌 미래의 슈퍼스타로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기대 속에서 팬들은 그는가 미국 무대에서 자신의 음악과 이미지를 어떻게 보여줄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번 투어를 통해 그는가 어떤 모습을 선보일지, 미국 팬들과의 만남이 그는의 음악적 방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양현석의 참여로 인한 결과가 어떤 형태로 나타날지도 모두가 지켜보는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